파주에서만 누릴 수 있는 이렇게 넓은 카페, 풍경, 그리고 여유. 취한다. <laughs>
Ooh, yeah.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, but keep dreaming without warning. The day is gone.
안녕하세요. 오늘은 파주 당일치기 여행을 떠나봤습니다. 파주에 오면 꼭 꼭 가야 할 장소만 골라서 추천해드릴게요.
첫 번째 장소입니다. 벽초지 수목원인데요. 여기 오시면 꽃들도 가득 보고 인생사진은 기본 100장은 찍을 수 있는 아름다운 곳입니다. 떠나보실까요?
파주는 북한이라고 많이 알고 계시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공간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. 짠! 첫 번째 코스가 이 정도라는 거. <laughs> 여기 안에 이렇게 자리도 있어가지고 잠깐 소소한 간식 같은 거 먹기도 좋은 것 같아요. 만리성의 가든을 가봅시다. 여기는 작은 유럽 같은 곳이에요. 가면 화들짝 놀랄 수 있습니다. 다람이, 다람이, 다람이. 초대합니다. 여기는 배경음악도 되게 클래식한 노래가 나오는데 이 장소는 베르사유 궁에 있는 귀족들이 사는 공간을 모티브로 해서 꾸며놨다고 해요. 그래서 보면 이런 오브제들이 서 있고 내부도 굉장히 호화스럽게 멋있게 꾸며져 있습니다. 특히 분수대가 너무 멋있어요. 체스 가든이라고 체스판처럼 꾸며놨어요. 공간이 너무 예뻐서 어디서든 사진 찍어도 인생샷은 100장 정도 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곳에서 스냅 사진 찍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화사한 꽃들도 보다가 휴식이 필요할 때는 나무들이 많은 자작나무 놀이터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. 여기 오면 그늘도 있어서 잠깐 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파주 투어 두 번째 코스는 마장호수 출렁다리입니다. 다리가 이렇게 출렁출렁 출렁출렁 약간 무서울 수도 있어요. 이게 천천히 가거나 가만히 있으면 무서운데 그냥 가면 괜찮아요. 이렇게. 여기 출렁다리 밑에 보면 이 산책로가 쭉 펼쳐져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다리도 한번 건너고 아래 산책로도 쭉 산책하면서 힐링을 느끼는 거예요. 이렇게 바람과 함께. 잘 걷는 비법이 궁금하시면 <laughs> 신나게 걸으세요. 신나게 가면 이제 안 무섭다. 과감하게. 너무 예쁘다. 여기 아래 보면 물이 너무 반짝반짝거려요. 예쁘다.
야, 이걸 왜 주냐?
닿을 수 없어. 이 코스로 오시면 실패할 일 없겠죠? 계세요? 카페 뒤편으로 오면 이렇게 마당이 있고 쫙 펼쳐져 있습니다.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. 아티장의 메인 빵? 크로와상이래요. 그래서 크로와상을 주문을 했고 제가 좋아하는 초코랑 한번 힐링을 즐겨봅니다. 여기는 딱 앉아서 쉬기 좋은 것 같아요. 여유를 즐겨보세요. 여기는 파주 안쪽에 위치한 면사무소였던 카페예요. 공간이 엄청 크고 안에 내부가 좀 독특한 매력이 있으니까 한번 구경 가보실까요? 빵은 거의 엄청 커요. 이게 카페라니 말이 됩니까? 파주에서만 누릴 수 있는 이렇게 넓은 카페, 풍경, 그리고 여유. 취한다. <laughs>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요? <laughs> 뭔가 그냥 약간 자연물이 그대로 있는 것 같은데 괜히 뭔가 아트적인 느낌이 나고 여기가 딱 뭔가 한 폭의 그림 같지 않아요? 여기서 간단하게 점심 먹을 메뉴를 주문해봤어요. 맛있겠다. 이런 view에서 또 이제 한 입 먹어줘야죠. 떡볶이에 올라가는 새우 클래스. 소금빵 짱 크죠? 여기 약간 포토존인데요? 약간
포토존 느낌 나는 것 같아요. 그죠?
서울에서 가까운 곳이니 가볍게 파주여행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이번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여기가 이제 두 번째. 안녕.